포도나무가 나무를 떠나서는 가지가 과실을 맺지 못하는 것처럼 포도의 가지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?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되듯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주님께 꼭 붙어 있으십시다. 주님께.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누구든지예요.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학식이 많든지 학식이 없든지 잘 살든지 못 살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